10월 27일 날마다 주께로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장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앙인은 세상과 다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어떤 이익보다 하나님이 세우신 도덕적 원칙, 그 하나님의 질서를 우선으로 삼는다라는 점입니다. 오늘 아말렉 청년 하나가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취하여서 다윗 앞으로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1번부터 보시면 아말렉 청년의 말을 듣고 다윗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11절 보시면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왕의 신분을 상징하는 그런 장신구들을 보여주면서 사울을 죽였다라고 말하는 청년이 가져온 그 소식에 다윗은 슬퍼하며 울며 금식했습니다. 옷을 잡아 찢었습니다. 성경에서 옷을 찢는 행동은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비극과 슬픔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다윗은 그런 극심한 고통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자 이것이 도화선이 되어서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옷을 찢어서 그 비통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2번 보시면 다윗은 사울을 어떻게 칭하고 있습니까? 16절 보시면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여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사울에 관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것인데 그 사람을 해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죽였다라고 말하는 이 아말렉 청년은 다윗의 분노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다윗은 이 청년이 하는 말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밝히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스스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라고 말한 점입니다. 3번 보시면 아말렉 청년의 최후는 어떠합니까? 15절 보시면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이 아말렉 청년은 다윗이 사울의 정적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라고 다윗에게 말하게 되면 다윗은 아주 기뻐할 것이고 그에게 큰 상을 베풀어 줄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청년은 사울의 이 마지막 목숨줄을 끊게 된 그러한 사람이라고 자신을 과시하듯이 그렇게 보고를 했지만 사실 다윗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그러한 열정이었고 잔꾀였고 어떤 탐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말렉 사람에게 죽는 굴욕을 자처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다윗은 충분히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청년이 사울을 죽인 것이 아니라 사울이 스스로 자결했다라는 것을 충분히 짐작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이스라엘의 슬픔과 불행을 기회로 삼아서 자신의 이득을 삼으려고 하는 이 아말렉 사람은 다윗은 결코 가만히 둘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4번 보시면 다윗의 신앙의 기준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다윗은 그에게 닥치는 어떤 일도 자신의 그 유익을 따르는 그러한 정치적인 논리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우리는 편가르기의 습성이 있습니다. 네 편, 내 편으로 나누는 일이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고 흔하고 또 쉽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어제까지 적이었으나 오늘 내게 유익하면 내 편이 되기도 하고, 어제까지 내 편이었으나 오늘 나와 맞지 않으면 적이 되기도 합니다. 정치적, 경제적인 계산만 있을 뿐 소신이나 원칙 없이 말을 바꾸는 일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찾아볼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점은 하나님이 세우신 그 도덕적 원칙의 일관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을 괴롭힌 자를 아말렉의 손으로 처단하게 된 것은 다윗에게는 자기 손에 피를 묻힐 필요가 없는 깨끗하게 원수를 갚아준 입장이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의 도움으로 그 이스라엘의 왕위를 세우는 데 있어서 조금도 보탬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자기 손으로 사울을 죽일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그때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죽이지 않았었고, 사울과 자신과의 그 개인적인 불편한 관계, 그 어떤 인간적인 그런 원함보다도 사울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사울을 세운 그 권위를 늘 존중하고 사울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누군가 자신에게 어떤 일을 행했든 간에 그에 따라서 그 뒤에서 심판하시고 보응하시고 또 그가 잘했다면 상 주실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늘 인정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의 신앙은 어떠한 순간이든지 늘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믿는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고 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자신의 이익과 감정과 원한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따라서 순종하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믿는 신앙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을 따라서 승리할 수 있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